네, 어, 뭐 개인적으로 알고 있었던 분은 그 염문락 씨를 알고 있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물론 저는 다 알죠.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참 또 좋은 인연이 돼서 지금은 또 굉장히 또 너무 친한 또 제 선후배 사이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어, 뭐 재밌는 에피소드는 이제 그 저희가 홍콩에서 촬영을 그 여건상 못하게 돼서 그 저희가 홍콩에 도착한 씬을 이제 저희가 십일월에 어, 김포공항에서 저희가 촬영을 했었죠.
음, 그렇죠.
네, 근데 이제 홍콩, 홍콩 도착한 씬을 저희가 이제 그 연기를 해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러니까 체감 온도가 거의 마이너스 한 십 도 가까이 돼갖고 이제 정말
아니야, 이십, 이십일 도 정도 됐습니다.
그쯤이었어요.
음.
너무 추운 거죠. 근데 이제 그 염문락 씨가 이제 반팔 셔츠를 입고 와서 Welcome to Hong Kong 딱 얘기를 하는 씬이 있었는데 어, 떨면서 Welcome to Hong Kong 그런 게 너무 웃기는 거예요. 또 저는 또 이제 염문락 씨랑 너무 친하다 보니까 저한테 그 앞전에 얘기했던 게 야, 너네 한국 사람들 동, 그 겨울에 있으면서 왜 이렇게 추워하는 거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 너 한번 밖에 나가봐. 그러니까 <laughs> 밖에 혼자 나가서 막 혼자 추워서 막 뛰어들어오고 막 그 재밌는 네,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네요. 아 근데 가, 그 남성이 보는 기준과 여성이 보는 그 기준이 좀 다른가 봐요.
네.
저는 조금 면도를 하고 싶은 아니요, 면도를 하고 싶었는데요.
아, 그 멋있다고 생각하시고.
두 감독님께서 절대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.
음. 아.
네, 아, 그러니까 왜냐면 처음에는 그, 그 수염 기르는 게 전혀 얘기가 없었는데 제가 어, 귀찮아서 <laughs> 면도를 안 하고 저기 감독님과의 미팅을 나갔는데 감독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죠. 그러면서 박우철 캐릭터가 어차피 밤새 비행기를 타고 온 거니까 처음에 어, 한번 길러보고 나서 그냥 계속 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아, 그러냐고. 네, 좋은 경험했습니다.
네.
<laughs> 어, 일단은 뭐 제가 처음에 슈퍼주니어 데뷔하기 전에 어, 데뷔하기 전부터 앤디 라우 분과 처음에 묵공이란 영화로서 인사를 드렸었기 때문에 글쎄요, 어, 이쪽 그쪽 업계에 계신 분들은 그 묵공을 조금 더 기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요. 두 번째는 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촬영 현장에서나 그런 촬영 현장에서의 그런 애티튜드도 조금 더 굉장히 조심스러운 게 있죠. 왜냐하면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어찌됐든 그 무대 위에서의 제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거기서 조금만이라 조금이라도 조금 뭐, 어, 실수를 한다거나 그 제가 잘못을 했을 때 인정을 안 한다거나 아무튼 그런 좀 안 좋은 태도를 보이게 됐었을 때 많은 분들이 조금 안 좋아하실 거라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스러운 건 있습니다, 사실은요. 네. 그리고 저희 멤버들과 활동했을 때랑 또 이렇게 또 영화나 이런 드라마나 이런 작품을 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그냥 개인 책임감 차이인 것 같아요, 사실은요. 무대 위에서는 제가 이렇게 실수를 하더라도 저희는 워낙 이미지가 굉장히 밝고 좀 그 친근감 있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래 너희들 뭐 또 재밌게 뭐 슈퍼주니어니까 하면서 뭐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 실수마저도. 근데 이제 개인적인 이제 작품을 했었을 때는 조금 더 그런 부분이 백 퍼센트 제 책임이기 때문에요. 뭐 그런 책임감의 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묵공을 찍으셨던 감독님도 홍콩 분이셨었어요. 장지랑 감독님이시라고요. 네, 그래서 네? 아니, 한국에서는 저기 안성기 선배님이 출연하시고요. 저랑 네. 그 제작진 분들은 이제 어, 홍콩, 중국 또 그리고 이렇게 일본 분들이 계셨어갖고 원작이 일본 만화였어서요. 어, 일단은 뭐 어, 아까도 이렇게 많은 인터뷰 때 말씀드린 건데 그런 그쪽 중화권 홍콩 감독님들과 또 홍콩 감독님들과 이제 배우의 관계가 굉장히 수평적이에요. 굉장히 그 얘기하기도 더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굉장히 수-, 네네 수평적 좀 더 편한 분위기를 조성을 많이 하시는 경향이 있으셔서 어, 그런 차이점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수염을 기르고 하루에 한 번씩 그 진이 형이 소개시켜준 견과류를 먹으며 네, 식단 조절을 같이 했습니다. 네, 맵고 짠 거를 좀 피했죠. 네, 분위기 안 좋아졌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
네, 그건 저기 뭐 음악 프로그램 가서 그렇게 하시고 여기 영화.
네.
예.
아, 성현, 네, 네, 헷갈렸습니다. 네.